한번 하죠, 한번 하죠. 눈곱이 언제 올지 모르니까. 나 차 왜 이래? 범벅한데? 어이씨, 저거 안 돼! 어, 뭐야? 어, 뭐야? 아, 쟤네들 되게 잘할 것 같은데. 어, 일 등이야? 아니, 삼 등이다. 어씨. 어, 뭐야? 아, 뭐야? 아, 얘네들도 초보, 초보야, 초보. 겁나 못해. 도찐 개찐이야. 아, 나 우행님이어가지고 내가 미사일을 못 쏘잖아, 이거. 이 차 너무 느린 것 같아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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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게 너무 느린 것 같아, 이 차, 범퍼카. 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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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이쪽 갈 수 있나? 안 돼. 아, 이거 악마, 진짜. 안 돼. 비방으로 다시 만들어야겠어, 비방으로. 너무 잘해, 애들. 나 그래도 삼 등 했는데 못 들어갔어. 헐.
우애기가, 우애기 혹시, 우애기가 그거 아니야? 어, 우애기가 그건데?
뭐야, 발로 하는 거야?
아, 안녕하세요, 눈콩님.
안녕하세요.
너 너무 잘하는 것 같은데?
그치, 장난 아니지?
그러니까요.
나 계속 상위권이다.
너 연습하지 말라고 했잖아.
<laughs>
어?
아,
아니지?
지금 너무 잘하시는 것 같은데요?
<laughs>
치사,
거의 프로, 프로.
준비, 준비, 준비.
치사하게 연습하지 말라고. 너무 잘하잖아.
어,
적당히 잘해야지. 이건 뭐, 이거는 프로게이머야.
어?
준비 안 하면 강제당합니다.
네, 잠시만요. 저, 어, 나 마우스가 안 움직여가지고.
마우스 필요 없잖아요.
에프 오 번 누르면 준비돼.
아, 저 한번 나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.
어?
마우스가 지금 계속, 네네.
그러면 이, 아, 그래요? 이 판 어차피 방장이 고해버렸어요.
네네네. 저 마우스가 계속 그 카트라이더를 끌고 다녀요.
엥?
아, 그 뭐지?
왜 그런지 모르겠는데. 어?
근데 저번, 저번에 톡 안 하셨어요? 목소리가 저번에, 아, 안 했, 안 했죠?
네네.
어쩐지.
네, 그때 주원님인가? 다른 분이 하시고 저는 안 하고, 저 그때 안 돼가지고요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네.
처음, 저도 처음 듣는 목소리여가지고, 어, 이상하네. 목소리가 저번 목소리가 아닌데?
왜 오빠는 뭐,
목소리 낯이 안 익죠?
어?
사람도 못 알아보면서 목소리를 어떻게 알아?
목소리는 잘 알아들어, 내가. 얼굴하고 목소리는 잘 알,
에이.
어?
잘 알아. 이름을 몰라서 그렇지. 나는 이름은 진짜 안 외워지더라고. 저 은갑이 저거 뛰어다니면서 겁나 빨라. 저거 잡어.
그치?
어.
쟤는 왜 차도 없으면서 그렇게 빨라?
그러니까 차, 차도 없어. 그리고 내 지금 미사일 쐈어. 저 차도 없으면서 겁, 겁나 잘 달려, 지금.
어, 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?
또 쐈어. 아니, 보호막이 도대체 몇 개야, 쉴드가.
일 등이니까.
내가 공격을 몇
아, 어렵다.
음.
그,
번.
아, 못 먹었다.
그렇지, 이 등.
이 등? 오빠라!
아, 뭐야. 갈래말래 뭐야.
에이, 못 먹었잖아.
아, 야, 이런 게 어딨냐.
내 앞으로 오면 미사일 날아가니까 조심해. 내 앞, 내 앞으로, 어, 뭐야? 내가 가만 내비둘 것 같아? 내 앞으로 오면 미사일이야.
아, 나 왜 아이템을 계속 못 먹어?
오, 일 등 하고 계신데요?
아, 뭐야, 이 미, 우주선, 우주선 두 방만 했어! <laughs> 아씨.
다급해라.
일 등 잡어, 일 등 잡어. 아니, 뭐야! 밀어줬어, 내가!
야, 그렇지.
아, 뭐야, 일 등이었는데.
우승. 거저먹었다, 일 등.
<laughs>
갑자기 막 애들이 나만 공격했어. 여기서도 방송한다고 나만 공격하나?
<laughs> 자,
시청자도 없는데, 지금?
거저먹기.
아,
일 등. 어, 내가 일 등이니까 들어오면 되겠다. 한 명을 자르고,
어우, 나이스. 들어왔어요.
어허.
어, 지금 게임 안 끝났는데 벌써 들어와져요?
네. 시상식 때 들어와지더라고요.
아, 시상식 때는 들어와지는구나.
네. 많이 기다려보니까.
준비.
아니, 얘네들을 공격하게, 우리. 지금 얘네들 다 적이야.
근데 뭐, 앞에 가는 사람, 나 빼고 나 앞에 가는 사람들 다 저거 아닌가요?
그치.
그렇긴 한데, 우리, 우리끼리 서로 앞에 가면 공격하지 말게요.
<laughs>
준비해주세요.
네.
우리, 우리가 일, 이, 삼 등을 다 먹어야지. 어, 이 차 멋있다, 이 탱크. 날개도 달렸어.
땡큐.
날개도 달렸어, 탱크가.
거의 간지 끝판, 끝판인데요, 지금? 탱크가?
그러니까 간지는 진짜 쩌는데? <laughs> 쟤 복사기도 있어. <laughs> 차가 복- 차에서 사진 나와. 아, 나 쏘지 말라고.
그냥 뒤에 가는 게 편한 것 같아. 어, 이거 뭐야?
어,
어, 싫어.
그래도 일 등은 해야지.
아니, 근데 너무 막 쏴대가지고. 와, 보인다. 와,
아이,
이거 뭐야?
아, 어지러. 눈곱이 너 면허증도 없잖아. 이게 운전해도, 아, 그래?
나 면허증 있어. 아, 야.
야, 뭐야!
누가 나 밀, 아, 밀었어.
니가, <laughs>
와, 아이템. 나도 아이템 좀 먹자.
야, 아, 떨어졌어.
안 돼, 안 돼. 아, 뭐야.
아,
어,
뭐야, 우리끼리 여기서 싸우고 있으면 안 돼, 지금.
내가 지금 미사일 있으니까 내가 은가비를 날릴게.
와,
내가 은가비를 날리겠어.
응답이, 아니, 나 말고, 오빠. <laughs> 참나.
아,
나 응답이 아니거든?
내가 쏜 거 아니야.
제가 썼어요.
헐.
내가, 내, 내가 쏜 거는 페이스북님 맞았어.
<laughs> 아니, 참나.
<laughs>
팀들 깨졌어. 개인전이야, 이제.
아, 뭐야, 씨. 나 떨어졌어.
아,
됐어. 안 보여, 선두.
안 돼.
받아라, 일 등 양보.
알타리. 어, 뭐야, 벌써 끝났어?
오, 벌써?
어딘데, 여기가? 아니, 끝났는데 뭘 또 쏴. 와, 너무한다.
아,
아,
완전 실패.
아니, 애들 왜 이렇게 잘해?
드랩이다.
너무 잘해요, 이 사람들.
와.
우리 다 못 들어갔어. 야, 우액이 꼴등.
아니야, 꼴찌가 아니라.
나, 나 네가 있는 피씨방 어딘지 알았어.
<laughs> 찾아와.